재고 이전 프로세스의 피킹 및 포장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사용하여 이전을 위해 품목을 피킹하는 프로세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판매 프로세스의 피킹 및 포장 과정을 먼저 학습해야 합니다. 이 단원에서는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사용하여 피킹 리스트 및 재고 이전을 위한 문서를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봅니다. OEC 컴퓨터즈에서는 여러 창고를 운영하고 있는데 때때로 주요 생산 창고에서 유통 창고로 품목을 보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OEC는 해당 창고의 판매 및 생산을 위한 피킹 및 포장 프로세스를 이미 구현했으며 이제 창고 간 이전을 위해 품목을 피킹하는 기능을 추가하고자 합니다. 담당 BusinessOne 컨설턴트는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사용하여 피킹 리스트를 생성하고 재고 이전을 기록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OEC 컴퓨터즈는 재고 이전을 위한 피킹 및 포장 프로세스를 통합했습니다. 유통창고의 재고가 소모되면 창고 사원이 주요 창고에서 상품을 이전하기 위해 재고 이전 요청을 생성합니다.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열고 재고 이전 행을 선택한 후 피킹 리스트를 생성합니다. 상품이 피킹되면 주요 창고 사원은 피킹 및 포장 관리자에서 재고 이전 요청의 피킹 행을 기준으로 재고 이전 문서를 생성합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 이 작업이 수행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창고 사원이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실행하여 재고 이전 요청에 대한 피킹 리스트를 생성합니다. 피킹 및 포장 선택 기준 윈도우에서 재고 이전 요청을 선택한 후 확인을 선택하여 피킹 및 포장 관리자 미결 서랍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으로 모든 재고 이전 요청행을 확인하고 피킹 리스트로 릴리즈 버튼을 선택합니다. 피킹 리스트가 생성되고 품목이 피킹되면 피킹 서랍을 열고 재고 이전 요청행에 대한 재고 이전을 생성합니다. OEC 컴퓨터즈에는 파손되기 쉬운 품목의 납품을 위한 특수 포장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은 이곳으로 이전되는 품목을 추적하기 위해 창고에서 별도의 빈 위치로 관리됩니다. 품목을 이전하기 위해 창고 사원은 피킹 및 포장 관리자에서 생성 옵션을 사용합니다. 재고 이전 요청은 프로세스에서 언제든지 생성할 수 있습니다. 피킹 리스트 생성 전에도 가능합니다. 이 세션에서 학습한 내용을 정리합니다. 피킹 및 포장 관리자에서 재고 이전 요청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즉, 품목을 수집하기 위한 피킹 리스트를 생성한 후 재고 이전 요청에 따라 재고 이전 문서를 생성합니다. 또한 피킹 및 포장 관리자를 사용하여 판매 오더, 예약 송장 또는 생산 오더를 기반으로 재고 이전 요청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